삼 회 말입니다.
삼 회 말 가동초 공격입니다. 스코어 칠 대 영이고요. 투수가 김정주 선수로 바뀌었습니다.
Nice ball, nice ball!
초구 바깥쪽 코스로 스트라이크.
Nice ball!
그 정도만 제구되면 돼요.
아, 공 좋다, 공 좋아! 그렇지!
어. 자, 투 스트라이크 원볼 일원 볼 카운트. 낮은 쪽으로 제구되는 공 하나면은 뭐 선타자 충분히 잡아낼 수 있고요.
그렇지!
그렇죠! 스윙 삼진!
차분하게 해라! 수비, 수비!
스윙!
그렇지!
그렇죠. 아, 김정주 선수의 빠른 공에는 지금 가동초 선수들이 맞추지를 못하고 있네요.
자신있게, 자신있게!
그렇죠.
아, 공 좋다, 공!
스트라이크! 그렇죠!
야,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 힘내고, 자신있게! 아, 블로킹 좋다, 블로킹 좋아!
어.
야, 수비 집중하고! 야, 화이팅 하면서, 그래, 그래! 화이팅 하면서, 화이팅! 그렇지!
스트라이크! 삼진! 아, 김정주 선수 두 타자 연속 삼진을 잡아내면서 아, 분위기를 서서히 끌어오고 있어요.
야, 화이팅 하면서, 화이팅, 화이팅! 야, 수비 집중하고 자신있게 던져! 야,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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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
스윙! 그렇죠. 아, 타이밍에 김정주 선수의 볼을 못 맞추고 있습니다, 지금.
그렇지.
아, 우강도 직구. 아, 자신감 있는 투구. 김경 키퍼 좋네요, 오늘.
야, 너 어디서 왔어? 이거 잘한다. 자신 있게 수비하자, 수비. 그렇지.
아, 바깥 쳤고.
야, 수비 화이팅! 회사 화이팅! 그렇지.
공격, 땅볼. 잘 건져.
그렇지.
아! 아, 늦었어요, 늦었어요.
좋아, 좋아, 좋아. 야, 괜찮아, 괜찮아.
네, 안타.
투아웃, 투아웃.
네, 안타로 갑니다. 그렇지만 김동 선수 볼이 좋아요. 뭐, 충분히 잡아낼 수 있습니다.
공 좋아, 공 좋아.
아우, 볼 빠졌어요.
서두르지 마. 편하게, 편하게.
저격 정류죠. 그렇죠.
그렇지.
잘 잡았고요. 편하게 송구.
나이스.
아우, 나이스. 이 득점. 자, 불똥.